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한 주간의 학교 생활을 교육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알아보는 주간 생활교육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학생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라는 주제의 보도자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어, 지난 월요일에 보도가 된 내용이고요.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학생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공모한다는 내용이에요. 교육활동 보호를 위해서 유씨씨를 잘 만드셔서 학교 교육활동 침해 예방 사용자 창작 콘텐츠를 공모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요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육활동 침해 예방, 행복한 학교 생활의 첫걸음을 주제로 <clears throat> 사월 십팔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 공모전 누리집을 통해서 접수를 하고 전문가 심사와 국민 참여 온라인 투표 심사를 거쳐서 초등부, 중고등부 총 스물두 팀의 선정과 시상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공모전의 표어는 존중과 배려, 서로 신뢰하는 학교, 알기 쉬운 교육활동 침해 예방 방법, 두 번째, 우리 학교 교육활동 보호 실천 사례, 세 번째, 교사, 학생, 학부모 간 존중과 배려, 네 번째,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우리들의 약속 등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영상은 사월 이십구일까지 공모전 누리집 교육활동 침해 예방 닷컴으로 제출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다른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모 주제 조금 전에 확인한 내용입니다. 전문가 심사와 국민 참여 온라인 투표 심사를 거쳐서 초등부, 중고등부별 총 스물두 팀을 최종 선정해서 시상한다고 하니까 적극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는 교육활동 중인 교원에 대하여 교원지위법에서 정하고 있는 폭행, 협박, 명예훼손, 성폭력 범죄, 불법 정보 유통, 업무방해, 교원의 영상 사진 등을 무단으로 배포하는 것을 의미하고, 교육활동 침해 사건 수는 감소하고 있는데 원격 수업 활성화로 인해서 새로운 침해 유형이 발생하고 학생 또는 학부모 그 외에 일반인에 의한 침해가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교원의 정당한 교육활동을 보호하고 학생의 학습권을 보장받기 위해 교육활동 보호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스터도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응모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